예, 안녕하십니까. 이번에는요, 파종기 중에서 작은 씨 파종하는 파종기에 대해서 올바른 사용법을 알아보도록 할게요. 수문 파종하는데 많이 쓰시는데, 이 파종기는요, 뭐 손잡이, 그리고 종자통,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앞바퀴, 뒷바퀴가 있습니다. 자, 이게 구동축입니다. 구동 롤러고요. 그리고 진압 롤러입니다. 자, 그러면 흙 덮어주는 거는 이게 복토기입니다. 복토기. 그리고 요 아래쪽이 파종기. 자, 그러면 요 앞에 철판으로 되어 있는 건 뭐냐면 요거 보고 작족이라고 하는데요. 씨를 뿌리는 곳을 갈라주는 흙을 갈라주는 장치, 요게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어떻게 분해하고 조립하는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. 이 파종 롤러를 분해하시려면 일단은 종자통을 먼저 분해를 하셔야 돼요. 뒤쪽에 보시면 레버가 있습니다. 이거를 뒤를 잡깁니다. 끼시면 빠져나와요. 자, 그냥 상태에서는 이제 분해가 안 되고요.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 뒤통을 분해해야 돼요. 뒤통. 그걸 위에를 풀으시고 분해하시면 이렇게 열립니다. 이게 그냥 빠지는 게 아닙니다. 알핀 있죠? 핀을 제거합니다. 그리고 나서 이쪽 sprocket 쪽으로 잡아당기시면 이렇게 분해가 됩니다. 자, 그런 다음에 롤러를 빼시면 이렇게 분해가 되는 겁니다. 다른 거를 바꿔보겠습니다. 자, 일단 롤러를 꼈습니다. 낀 다음에 sprocket을 껴요. 잘 보셔야 되는 게 이따 조립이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. 그러면 이쪽에서 들어가야겠죠? 자, 조립하실 때는 이 종자 롤러가 한쪽이 깎였어요. 그래서 이것도 깎인 면으로 끼셔야 됩니다. 이렇게요. 반대쪽에는 핀 끼시고요. 이 통을 다시 조립하시고요. 자, 이렇게 하시면 여러분들 롤러를 이제 교체하신 거예요. 끼실 때는 그냥 누르시면 안 되고요. 여기 양쪽에 철사가 있어요. 튀어나온 두꺼운 철사. 그것이 들어가는 홈이 있습니다. 이 홈에 맞춰서 먼저 끼셔야 돼요. 앞쪽을 먼저 끼시고 뒤쪽을 누르시면서 약간 이걸 레버를 뒤로 잡혀주시고 꽂으시면 이렇게 다 조립이 됩니다. 자, 여기서 여러분들이 조절해야 될 게 있어요. 뭐냐면요, 아까 홈이 4개밖에 없었어요. 근데 이거는 6개가 껴져 있습니다. 그리고 내가 앞뒤 간격을 조절하려면 여기 속에 sprocket이 이제 있는데 그 크기를 조절해 주셔야 돼요. 여기 표를 보시면 앞뒤 거리 간격 조절하는 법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여기 표시해 보시면은요, 바퀴촉이고요. 이게 롤축 쪽이에요. 롤축 쪽이요. 앞바퀴가 굴르면서 이 종자 롤러를 돌려주는 거거든요. 돌려주는데 이 크기의 비율 또는 이 종자 홈의 홈 개수, 이거에 따라서 이제 앞뒤 간격이 전부 다 틀려지게 돼요. 그래서 이 뚜껑에 있는 이 표를 잘 보셔야 돼요. 현재 조립된 상태로 해서 앞뒤 거리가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. 롤러에 있는 홈 개수가 6개고요. 롤축이 10개고 바퀴축이 13개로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10과 13이네요. 10과 13에서 6번이니까 이 상태로 13cm, 13cm가 이거는 파종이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앞뒤 거리를 이 표를 보고 여러분들이 판단하셔가지고 이 체인에 걸려있는 이 sprocket 교환하셔야 되는데, 교환할 때 내가 원하는 개수가 없어 라고 하시면 이 앞쪽에 또 많은 양이 또 붙여져 있어요. 이거로 대신에 교환하시면 됩니다. 자, 교환 방법 간단히 설명드리면요. 일단 체인 눌러주고 있는 요걸 뺍니다. 빼시고요. 양쪽을 들면 빠집니다. 이렇게요. 그래서 현재 체인의 개수 있는 sprocket 왼쪽에 몇 개, 오른쪽에 몇 개, 이빨이 몇 개인 걸 맞춰가지고 꽂아주시면 됩니다. 체인 tensioner를 누락시키게 되면요, 나중에 체인이 이 안에서 바깥으로 이탈하고 그래요. 그러니까 여러분 tensioner 잊어버리지 마시고, 다 됐으면 커버 끼우시고, 그리고 나서 이제 볼트 조립하시면 됩니다. 이 뚜껑에 종자 홈이 있거든요. 홈 속에 보면 홈에도 번호가 있어요. 그게 뭐냐면 종자 번호예요. 크기 번호. 씨앗의 크기를 이제 미리 단위로 표시한 건데요. 여기다 씨가 딱 하나가 들어가면 그 번호가 맞습니다. 그래서 그 번호에 맞는 롤러도 이렇게 번호가 되어 있습니다. 바닥에서 아니면 들은 상태로 돌려보시면 씨가 몇 개씩 떨어지는지 볼 수가 있을 거예요. 이런 식으로 미리 확인하시고 파종기를 잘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 솔이 오래 쓰다 보면은 들려가지고 거기로 서너 개씩 떨어지는 경우도 있거든요. 약간 들려 있는지 안 들려 있는지 보셔가지고 요걸 풀으셔가지고 아래를 좀 눌러주시고 다시 조여주시면 돼요. 종자를 좀 가져오셔가지고요, 직원들한테 세팅을 해달라고 해주세요. 파종량이 맞는지 파종 간격이 맞는지 확인하고 가져가세요.